뭐를 키워야 되나. 카돈 돌기 좀 편한 거는 스카우트가 편하긴 편한데 가지고 놀기에 올려봅시다. 어차피 이거 뭐 summoner도 삼 티어 올릴 생각이라서 올릴 수 있으면 다 올려야지 뭐. 이제는 이 티어 시대가 아니고 삼 티어 시대입니다. 한번 얼마나 들어가는지 봅시다. 성장 지원. 응? 자, 구백십오입니다. 요놈. 그리고 또 레벨이 올라가면은 구백사십오가 되면은 상자 또 이제 받고 바로 질러봅시다. 와, 실링 많이 들어가네. 경험치 올리는데. 강화하는데 만 사천. 재련 기본 성공률 백 퍼센트, 재련 비용 칠십오 퍼센트 환급, 최대 팔 단계까지. 요렇게 하면은 이제 실링하고 골드 사용량이 이제 칠십 퍼센트 환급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만 실링 정도는 다시 환급 받는 거네. 음, 맞네. 만 실링. 골드는? 어? 환급 받은 건가? 어, 이거 한 번에 이 단계 올라가네. 아, 그러네. 칠 단계 버리고 팔 단계 바로 가네. 어, 아, 이런 식이었어? 아, 이 단계 상승시켜주는 거구나. 월영석. 아, 돌려받네. 골드 백팔십 골드 돌려받았네요. 음. 와, 이거 진짜 개편해졌구나. 아, 이거 먼저 올린 사람은 뭐, 뭐 되냐, 이러면. <laughs> 일단 올리고 보자, 그래. 야, 신규 유저분들 진짜 좋긴 좋겠다, 이런 거 보면은. 편하긴 개편하다. 와, 근데 실링을 벌써 거의 삼십만 실링을 썼네. 팔 단계 만드는데 삼십만 실링 썼어. 많이 쓰긴 많이 쓴다, 실링. 아직 골드 뭐 쓴 거 같지도 않고. 삼백이십이 개. 와, 이제 너무 개편하다, 이거. 야, 이러면은 배럭 키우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삼 티어 가야겠다. 무조건 삼 티어 가야 돼요. 이 티어에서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어. 삼 티어 가서 벨가 버스 태우고 오레아 버스 태우고 칼슘을 안, 가, 안 간다는 것 뿐이지. 칼슘 대신 오레아 가니까. 어, 파괴석이랑 수호석은 어느 정도 좀 있어야겠구나. 뭐 이거야 카던 좀 돌면은 금방 나오니까. 와, 나 실링 벌써 이렇게 쓴 거야? 오, 실링 많이 빠지네. 계승할 때 거의 몇십만 실링씩, 한 부위당은 몇십만 실링 아니야? 거의 십몇만, 이십만 실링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방금 성장 지원 상자로 수호석이랑 파괴석을 받긴 받았어요. 이백오십오만 실링 갖고 있었는데 벌써 백삼십만 실링 썼어요. <laughs> 백삼십만 실링. 제가 구만 육천칠백 골드 있었거든요. 음, 거의 아직 이천백 골드 썼네? 와, 진짜 골드는 적게 들어간다. 제가 아까 발음 잘못했어. 이거는 완전히 신규 유저를 위한 패치가 아니고 기존에 있는 유저를 위한 그런 느낌이네. 기존에 있는 유저 입장에서는 솔직히 이거 성장시키는데 그렇게 문제될, 문제가 되진 않아요. 기존에 있던 골드도 있으니까 크게 답답한 건 없을 것 같네. 삼 티어까지 올리고 나면 사람이 욕심이란 게 또 생긴단 말이죠. 어? 이거 하드까지 가볼까? 아르고스 일 패까지라도 한번 성장시켜볼까? 하는 욕심이 생기거든. 왜냐면 구간이 그게 이제 그렇게 막 큰 구간이 아니라서 짧은 구간이에요. 그게 천삼백사십에서 천삼백칠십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골드가 좀 많이 들어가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또 삼십 레벨이라는 그 짧은 구간, 정말 이거 완전히 노림수가 좀 있는데? 요렇게 패치를 해놓고 신규 유저가 많이 안 늘어나면은 고인물이라도 어떻게든 붙잡아 놓기 위한 <laughs> 어? 수호석이 없네? 야, 벌써 천사십? 이 상태에서 바로 지금 파프리카 가서 퀘스트 해도 되잖아. 어우, 그래도 재료가 좀 있어 다행이다. 결국 재료는 좀 필요하네. 수호석이랑 파괴석이 좀 필요하긴 필요하네요. 와, 벌써 백오십만 실링 썼네. 아, 세상에.
어? 와. 야, 오백 개 부족하다. 오백 개. 야, 지원 상자 안 오나? <laughs> 야, 지원 상자 좀 줘. 아이씨, 뭐야, 이거 오백 개. 음, 딱 떨어지네. 여섯 시부터 또 점검이야? 아, 뭐야. 이 시점검 또 뭐야. 아, 진짜. 한 시간밖에 안 남았네. 자, 요렇게 천오십까지 찍었어요. 일단, 어, 실링 진짜 많이 깨졌다. 응? 음, 오레아 주머니 받았고. 실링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 백육십만 썼네. 백육십삼만. 골드가 많이 안 들어가는 대신에 실링, <laughs> 실링은 동일하네. 와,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익스권 쓰면은 그렇게 하는데, 익스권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키운다 그러면은 백육십삼만 실링 들어가고요. 골드는 아, 이천육백팔십일 골드 들어갔네요. 어, 골드는 진짜 적게 들어간다. 이게 골드, 아, 이게 좀 애매하다. 자, 일단 삼 티어. <laughs> 이제 삼 티어 갑니다. 파푸니카 가서 퀘스트 좀 하고, 카던 돌아서 장비 수급하고, 아니면 여기서 바로 사도 되지 않나요? 어, 입혀도 되긴 하는데 이거 그냥 사게 되면 골드가 좀 많이 들어간다. 비싸네. 사백오십 골드. 다섯 짝을 사면은 거의 뭐 한 이천 골드 가량 들어가는데 요렇게 하기에는 좀 에바긴 에바네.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요거는 요렇게 끝내고 다시 익스권.